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지금 세 시 삼십일 분, 오늘 열한 시 몇 분 비행기로 로마에 가는데요. 출발 N시간 전부터 짐을 싸는 날. 꽤나 J 같잖아? 하여튼 하여튼 짐 싸는 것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 언니 하와이 간다고 그 비싼 캐리어 사놓고 왜 이거를 꺼냈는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우 힘들어. 이렇게 말하면 어머 저 언니 정말 샤머니즘에 미친 언니 아니야? 싶으실 수 있겠는데 하필이면 어제 점을 보고 왔거든요. 그분께서 저에게 이렇게 튀게 다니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미 제 속눈썹과 제 손톱을 보세요. 이미 그 단계는 지났다. 오늘 그래서 이 짐 싸는 거 보여드리면서 제가 또 지금 갈 준비는 하나도 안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하와이랑 발리는 제가 유튜브로 인스타로 한 스무 번은 갔다 온 후에 간 건데 이탈리아 이쪽은 두 번 정도밖에 못 가봤다 와가지고 우선 다이소에서 또 아시죠 아시죠? 멀티탭, 기차에서 내 짐 세배가면 죽여버린다. 자전거 자물쇠 연결하는 거, 멀티탭 연결하는 거, 자물쇠 연결하는 게 또 있잖아. 핸드폰 두 대, 고프로 하나, 그 똑딱이 카메라 하나 이렇게 들고 갈 거기 때문에 이런 게 많이 필요하긴 했어요. 아니 이런 게 많이 필요하긴 했어요. 뭐 이런 거야. 근데 뭐 많이 보셨을 테고 제가 유럽 여행 간다고 또 몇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두 개 구매했구나. 첫 번째 누에토 가방입니다. 에이케이에이 끼리님 가방. 저는 당연히 네이비로 선택. 딱 이렇게 노트북 들고 다니고 짐 많이 그냥 때려 박을 수 있는 가방이 하나 필요했는데요. 고야드 보햄 세뻥인가? 둘이 맨날 헷갈려. 보햄 맞죠? 보햄 사려고 했는데 백화점에 갈 시간을 도저히 이번에 찾을 수가 없었답니다. 아 심지어 그거 지금 신세계 강남에 있다고 가서 사라고 제보해주신 분도 있었지만 기대를 저버려서 죄송합니다. 세상에 세상에. 어머나 너무나도 귀여운 끼리님 엽서도 오잖아. 엽서 맞나? 포토카드인가 이건? 그 다음 제가 부산 여행? 막 이런 걸 찾아보다가 어떤 분의 브이로그 채널을 한 일 년 정도 전에 발견을 했는데요. 바로 뜨등 예원로그님. 근데 제가 그 채널을 발견하고 진짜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유럽 여행을 가시던데 그분이 거기서 이 카드 지갑을 계속 메고 다니시거든요. 나 약간 약간 세뇌당해버렸다. 그래서 카드 지갑을 하나 get했고요. 파우치, 그리고 뭔가 굉장히 힙한 고무줄에다가 아시죠? 이렇게 박스에 감겨져 왔다는 거. 근데 너무 기대감에 찬 나머지 미리 언박싱을 해버렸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친환경적 소재를 많이 사용하셔서 저도 좋던데요. 아, 아 그리고 제가 들은 건 그 유럽 여행 편에 나오신 친구분이 여기 사장님이시라고. 어 근데 이런 말은 죄송하지만 사장님 관상과 딱 어울리는 그런 힙한 패키징, 힙한 지갑이기 때문에 대단한 만족. 제가 비누 포장 좀 해봤잖아요. 이 스티커 혹시 한 땀 한 땀 붙이신 건가요? 세상에 세상에. 아닌가? 요새 박스 그냥 이렇게 나오나? 나 좀 오늘 뜯어가지고 좀 이제 가서 바로 쓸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사장님께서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세상에 세상에 바지를 하나 보내주셨답니다. 원래는 볼캡도 원하시는 거 보내드리겠다고 했는데 어 양심에 찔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바지만 보내주셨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패키징 이런 거, 생분해성 수지 이런 비닐 패키징 이런 거 이런 거 막 스킴스 이런 데서 하거든요.
아, 역시 너무나도 얼리 어답터이시다. 힙하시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이 밑에는 또 이렇게 잠글 수가 있구나. 가라 주머니 아닌 진짜 주머니. 좋은데요? 어머, 근데 요새는 이렇게 청바지에 벨트 요것도 나오나봐요. 이 라벨 있는 게 앞부분인가? 요렇게. 아, 알지 알지. 저 지금 또 반바지 입어놔가지고 아마 또 이상한 모자이크 하게 될 것 같으니까 요 바지로 갈아입을게요. 어머나, 가볍고 미쳤잖아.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지금 캐리어가 또 작아가지고 어떡하지? 가상 하나 살 수도 또? 어, 이제 그만 사고 싶은데. 제가 삼성페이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실물 카드들을 다 찾아야 되고 애플페이가 되려나? 또 뭐 챙겨야 되지 나? 아, 이렇게 들고 다닐 쪽가방? 그런 것도 하나 챙겨가야 돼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실버 지갑이 중요하다 지금. 요새 제가 백화점을 못 가가지고 영상에 필요한 그 화장품들도 아직 구매를 못했거든요. 면세에 가서 구매를 해야겠어요. 지금 리스트가 지방시 하트 쿠션, 아워글래스 glossy balm, 아워글래스 프라이머 뭐 이런 거, 그리고 립 토퍼들. 아아 이탈리아 wishlist는 저는 우선 샤넬에 가서 가브리엘 백팩, 듀마 백팩, 듀마 백팩 쓰리 포켓. 어머 꺄! 너무 이쁘잖아. 하여튼 하여튼 백팩류 카드 슬롯이 있으면 사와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사가지고 또 샤넬 백만 원어치 이 탄에 넣을 거고, 투투 블랙 금장 스몰 사이즈로 있으면 살 거고, 근데 없겠지. 에르메스는 백만 원어치 요거에 필요한 잔잔바리들 구매를 해오고 싶은데 아우 그쪽도 뭐 실정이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재고 상황이. 그래가지고 모르겠고, 지금 백은 요거랑 요거 중에 하나 들고 가고 싶은데요. 사실 소매치기엔 요게 딱입니다. 이게 왜냐면 여기에 있고 이렇게 겨드랑이 끼고 다니면 되니까. 근데 좀 이제 또 코디를 생각하면은 어 블랙이 나을 텐데, 우선 얘가 속주머니가 없는 게 조금 아 뭐 그 굳이 흠잡는 거죠 그거는. 그리고 막 주렁주렁 달 거는 여기다가 달아버리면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느낌 아시죠? 이건 옛날에 파리 갈 때 사놨는데 이건 뭐가 많네 뒤에? 이렇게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얘도 이렇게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다 할까? 아니면 그냥 뉴미니. 얘는 근데 살짝 수납력이 얘보다 덜해가지고 뉴미니 그냥 들까요? 뉴미니 할까? 나중에 생각할게요. 짐을 싸봅시다. 이번엔 빤스 꼭 챙겨가야지. 빅시 있나요? 있겠지? 아니 저는 솔직히 자주가 없다는 게 조금 그래요. 자주 면팬티짱. 여기는 이제 네네 제가 보정속옷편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에 약간 부속품? 원래 요런 것들 모아가지고 어제 찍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들고 가서 거기서 찍어서 영상 완성해서 올리는 게 제 목표고요. 근데 이제 뷰티 하시는 분들을 아실 텐데 요런 것도 부속품 한번 얘기하면 또 따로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챙겨갈게요. 그래서 아마 여기 요 칸은 이번에 가서 영상 나올 거 위주로 챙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이번에 가서 영상 찍어야 되는 애들 위주로 붐바 붐바 붐바는 챙겨가면 쓰겠죠. 박스도 나와야 돼서 박스도 박스째 그냥 가져갈게요. 올인원 두 개, 복대 두 개, 카인다미, 스킴스 원피스. 여기서부터 이제 제 뷰티 연장들인데요. 여기는 제가 뭐 립 토퍼 리뷰할 때 쓸 애들 여기다가 모아놨고요. 요게 이제 메인 파우치인데 요게 기초통, 요게 색조통, 앰플, 렌즈 세척액, 쿠션. 제가 한번 깐 적이 있는데 리뉴얼 돼가지고 좋아졌더라고요. 제 입맛에 맞음. 클렌저, 과거, 어머 제대로 닦을게요. 과거 유료 광고 제품. 여기는 요새 유행하는 콜라겐 팩들. 렌즈, 제가 요새 하파 크리스틴으로 쫙 다 구매를 했는데요. 한 줄평, cool tone은 나가라, 디보티드 크리스틴, 그레이. 그게 가장 잘 어울리던데요. 한 달용이고 요건 one day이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킥킥 에르메스 파운데이션. 요거 되게 반응이 좋던데 그냥 제 눈엔 톤업 선크림 느낌이던데요. 어머나 선크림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선크림, 패드, 패드, 헤어 오일, 세럼, 또 세럼, 바디크림. 요 틱톡에서 유행한다고 사봤는데 약간 빅시 같은 것이 조금 제 스타일. 트리트먼트, 기슈 립 오일. 요거는 여기에 들어갈게요. 디올 립 오일 요것도 여기에 들어갈게요. 디올 lip plumping 어쩌고 여기 들어가고, 디올 maximizer 펜티뷰티 못 찾겠어서 이따 찾으라고 말 좀 해주세요. 아렌시아 클렌저, 아렌시아 클렌저, 크림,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스페이스 카우보이. 아 제가 지금 속눈썹 연장을 해놔가지고 클렌징 워터, 립밤, 립 오일 가져가는데 굳이? 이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클렌저 요거는 제시 하다님이 광고하시길래 사봤는데 어 괜찮던데요? 샴푸 이번에 챙겨갑니다. 클라로보레 여기 이게 왜 여기 나오지? 치약, 머리빗 굳이인가? 굳이. 탱글 티저 넣고, 페이보릿 파운데이션 마리오. 이번에 제가 투엔을 새로 샀거든요. 괜찮습니다. 에르메스 파운데이션용 브러쉬, 마리오 파운데이션용 브러쉬, 아이라이너, 프레쉬 립 트리트먼트 요거 좋은데 너무 비싸요. 잠깐만, 립 오일을 가져왔는데 굳이? 뺍니다. 아이라이너 얘 나오는 거 맞지? 맞네요. 블러셔, 블러셔, 핸드크림, 브러쉬들, 립 라이너, 집게핀, 아이브로우. N년 전에 사놨다가 유물 발견하듯이 발견해가지고 지금 써주고 있는데 솔직히 색깔까진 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마 가면은 하나 사지 않을까. 립 라이너 투. 아, 립 라이너 이번에 가가지고 웨어레버 월넛, 헬리비버 그거 그거 이거보다 하나 더 밝은 거 있으면 그걸로 사오, 그걸로 사오려고요. 아이 프라이머 여기선 있어도 안 쓰지만 거기 가서 내가 한번 써보겠다 다짐을 해보면서 넣어보고, 헤더 그리고 다른 무드를 위해 요거 요거 릴리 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요거 요거 요거. 블러셔를 또 챙겨갈 이유가 있을까? 없을 듯. 브로우 젤 요거 괜찮음. 립 라이너 전용 그거 그거 깎으려고. 요건 아나스타샤 건데요. 에, 뭐 그냥 다이소 거 사시면 되실 듯? 이러면 이제 된 것 같은데 아, 안 잠겨지잖아. 야, 옷은 어디다 넣냐? 나중에 생각. 잠옷을 하나 챙겨가고 고데기 넣고 요것도 하나 챙겨가고, 요거는 제가 드디어 미우미우 뉴발 운동화를 샀다면서 축하 축하 의미로 친구가 선물을 해줬는데요. 무려 미우미우의 양말입니다. 제가 아직 뉴발 미우미우를 개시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미우미우 운동화에 개시하고 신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좀 특별 대우로 요 같이 온 비닐에다가 넣어줄게요. 특별 옷들 좀 챙겨왔어요. 흰 청바지, 그래도 얌전할 때 갈 때 필요할 것 같아서 긴 청바지도 하나 넣고, 서쿠키 맨투맨 저 이거 있는 거 까먹었어요. 세상에. 비비안 웨스트우드 골지 하얀색 요것도 하나 챙겨갈게요. 수수하게 다니라고. 저의 favorite 다크무스 바이커 쇼츠. 요거는 이번 저번에 영상에서 빠졌는데 제가 Not Your Rose에서 제 스타일이라서 하나 사놓은 거거든요. 가려가지고 갈까? 는? 그런 일은 없다. 요건 그 샵 사이다 그 조이 손민수 top 그거 그거 아시죠? 넣고 요거는 알렉산더 왕 청반바지 아니 아니 그 뭐야 기본 반바지 넣고 이걸 입을 일이 있을까요? 리포메이션? 휴양지 갈 때 챙겨갈까 얘는? 빼고 아 캐리어를 바꿀까 지금이라도? 할 수 있어. 빤스랑 속옷 넣고 아, 아 이번에 에르메스의 그 오, 오아시스? 아닌데? 그거 챙겨가기로 했습니다. 할 일도 없는데 공항 가서 앉아있을까요? 아 저 선글라스도 사야 돼요. 안 들어가요. 세상에 안 잠겨. 리모아를 가져가야겠어요. 중간 사이즈는 없나 우리 집에? 개 무거운데? 리모아로 짐 바꾸기 전에 여기다가 이제 소중한 것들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수납력 very 넉넉. 당연 당연. 노트북 in, 맥북 충전기, 아이폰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카메라 충전기인데 아 이거 꼭다리를 찾아야 되는데 얘 배터리 있나? 어머, 웬 쿠션. 배터리가 없네요. 요런 것들은 제가 지금 좀 귀찮아가지고 기내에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권, 에스디카드 리더기 넣고 패드 두 장, 메인 지갑, 카메라도 넣어주고. 개무거워. 아 리모아 너무 무거운데 저걸 안 다치나 진짜? 그리고 이번엔 그냥 이 미우미우 들고 갈게요. 아니 이거 진짜 안 되나 어떡해? 리모아 캐리어 비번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든 닫았고요. 캐리어는 아마 사야 될 운명이지 않을까 살짝. 네네.
몇 번 게이트에 세워드릴까요?
요새 공항 면세 샤넬도 패드 찍고 들어가나 봐요. 세상에. 그래서 배고파서 가면서 이제 파밍하고 파밍하고 라운지 가서 밥 좀 먹으려고요. 근데 이 있어버려. <laughs> 작년에 저 빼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 다 사신 하얀색 선글라스가 있는데 그거 뭐였더라? 그나저나 올해는 뭔지 좀 먼저 좀 가르쳐주세요. 따라 사게. 이건가? 탐부? 어머 세상에 너무 안 어울리잖아. 아니 살 게 없네요. 이탈리아 가서 사는 걸로 하고 에스디카드를 못 샀어요. 세상에. 오. 됐어요. 뭐 먹지? 못 참지. 아니 지금 좀 큰일 남? 고프로를 제가 이번에 또, 또 빌렸는데 에스디카드를 같이 빌리는 걸 까먹어버렸잖아. 당연히 안에 들어오면 있을 줄 알고 밖에서 보고 안 사왔거든요. 안 파심 세상에. 뭐든지 돈을 내고 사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저 문제가 로마에서, 로마에서 피렌체 가는 걸 예약을 안 했어요. 가면 어떻게든 되겠죠? 음, 다행. 제가 요거 패키지랑 같이 사놨나 봐요. 게이드.
요 에피타이저에 요거 먹고 싶어요. 코코뱀? 신기하다. 뭐 먹지? 그냥 쌈밥 먹을까? 아, 저 요런 걸 안 먹으니까 조금 그렇네요. 온면은 뭐지? 신기하네. 스타트렉 시작. 개꿀잼. 헉. 저 죽이 나왔어요. 맛있어요. 오, 오. 대박. 맛있겠는데? 밥알이 알딸딸. 오, 떡인가? 언박싱. 아니, 비누인 줄. 크림, 핸드크림, 립밤, 화장솜, 안대, 양말, 칫솔, 빗, earplug. 그나저나 제가 거의 밤을 새고 이걸 탔거든요. 원래는 비행기 타가지고 그냥 자고 일어나면 거기 시차에 딱 맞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거기 써있는 거 보니까 로마가 지금 새벽 여섯 시 반이래요. 그래서 지금 자면 아, 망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쏙 들어가잖아. 자면 안 되는데 너무 졸려요. 진짜 끝까지 잠만 잤어요. 부은 거 봐. 오, 오. 뭔가 보임?
와, 뛰어가지고 공항에서 로마 시내 가는 거 탔어. 근데 여기서 피렌체 가야 되는데 피렌체 가는 티켓을 아직 안 삼. 어떻게든 되겠죠? 막차는 오후 아홉 시래요. 지금 오후 일곱 시. 와 이러노? 아니, 제 성질머리에 너무 안 맞는군요? 다른 곳이 없을까? 다른 데를 얼른 찾아봐야겠어요. 지금 저거 기다릴 시간이 없는 것 같은데 앞에 조금 무서운 분이 지나가시네요. 내가 저기서도 팔 줄 알았지. 짜잔. 그냥 처음부터 여기로 올걸. 뭐가 이렇게 비싸? 얼른 얼른 가야겠네? 사 분, 사 분 남았다고? 아니, 이렇게 빨리 되는 걸. 아까 그냥 빨리 해버릴 걸. 이 East가 어디야? Florence.
Florence, yeah.
Yeah. E East? Where is it? Jewish.
So platform two east. It's over there.
Oh, okay, thank you. Where's two East? Is it this one?
Platform one.
Down? Okay, thank you.
Down.
Two East.
Two east, two west.
아니, 전 안 되겠는데요. 전 안 되겠어요. 멀리서 봐도 이미 그는 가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다른 티켓을, 다른 티켓을 사야겠어요. 무슨 일이야. 날렸네.
Beware of pickpockets. In case of need, ask only Trenitalia staff for more information.
비 온다. 아니, 여기 저희 soul food인 파이브 가이즈가 있다네요. 세상에. 우선 이 심카드를 개통을 하고 그 다음에 와, 먹으러 갈까? 나 또 놓치는 거 아니야? 이제 놓치면 끝나요. 근데 I want to buy a SIM card, but it's an iPhone fifteen. It's eSIM. No? Oh. Okay, thank you. eSIM이 안 되네? 세상에. 내 아이폰 어떡해. 파이브 가이즈나 보러 가야겠다. 아까 제가 비행기에서 자느라고 한 끼밖에 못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서 저의 soul food인 파이브 가이즈를 먹으러 가려고요. 몇 년 만이야, 세상에.
왔다. 뭐야, 일을 안 닫은 거 아니야? Could I get little bacon cheeseburger? All the way no pickles? And one little fries? And one fountain drink, please. 지린담이 아 너무 cheap했죠. 그런 바, 발언 그런 발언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 아, 기대돼. 세상에. 아, 오랜만에 이런 거 먹어볼까요? Peach, 오렌지, 레몬 이런 거 같은데. 오, 얼른 먹고. 밍밍. 이번엔 놓치지 말아야지. 음, 욤. 개맛있다. 와, 개점. 진짜 참을 수가 없다. 기차에서 먹을 수 있나? 아까 그 아이스티보단 콜라가 나았을 것 같았어요. 도둑 은총 몽세. 이게 뭐죠? 갑자기 뭐 주시고 가신? 저녁 포함인가 봐요. 칩, 물, 포카치아. 어쩌고저쩌고 샌드위치인가 봐요. 물티슈. 이게 뭘까요? 초콜릿인 듯? 건빵이 올리브? 음, 욤욤. 와, 드디어 피렌체야, 여보. 세상에 세상에 언제쯤 이게 다 몇 시간이야? Bye. 여기서 호텔을 찾아가야 되는데 제가 피렌체 호텔은 일부러 역이랑 가까운 데를 해놨거든요? 근데도 일 박에 오십만 원인가 줬음. 세상에. 어머, 얼굴이 왜 이래? 오는 길에 감자튀김 개 많이 먹었어요. 개 맛있음. 역시 근본. 잘 찾아갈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여기 맨 처음에 올 때 로마에서 피렌체 가는 비행기를 알아보니까 열 시인가 열한 시인가 있어가지고 안 한 거였거든요? 근데 뭐 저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지금 내린 시간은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냥 비행기 탔어야 돼. 아니 뭐지? 저 해놓은 호텔 저기예요. 원래 택시 탈라 그랬는데 그냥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게 제가 지금 밤만 봐서 그렇겠죠? 이게 영국이야, 파리야, 이탈리아야, 한국이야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저기 조금 위험하신 분이 계셔서 일부러 이렇게 갈게요. 아니 호텔 앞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죠? 뭐지? 파티가 있었나? 오, 고풍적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굉장히 고풍적. 그리고 냄새가 되게 향수 냄새가 짙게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호텔도 가면은 약간 향이 나는 것처럼? 내가 아침 조식을 안 해놨구나, 여기를. 아, 여기가 조식이 무슨 듀오모뷰? 이래가지고 좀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내일은 안 갈 거고, 한 내일 뭐랬죠? 갈 것 같아요. 근데 일요일은 열 시부터라고? 내일 가야 되나? 잠깐만요. 내일이 금요일. 오늘 목, 금, 토. 계산이 안 되네. 뭐야? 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케이. 오호. 오호. <laughs> 귀신 나올 것 같아. 어머 어머, 아니 고풍적이네요. view는 아까 내가 아까 내가 걸어온 그 길 view잖아. 화장실은 이렇게? 으흠, 비데 있고. 네네. 아, 아까 실내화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세상에. 그냥 방 안에 신발 신고 있을까? 아싸, 실내화랑 가운도 있어요. 여기 스팀 다리미도 있네요. 아까 너무 괜히 깠나? 고풍스럽다고? 여긴 아까 체크인 할 때 이 amenity가 공짜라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야? 요렇게? 뭐 마셔보지? 있을 거 다 있네. 대박. 헉, 왜 이렇게 유난히 더 작아 보이지? 캔이? 착각인가? 맨날 뚱뚱캔만 봐서 그런가? 그리고 얼른 좀 씻어야겠어요. 세상에.